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오늘 2차전지 중에서도 강했던 놈들이 있죠. 바로 엘앤에프, 새로닉스, 그리고 코스모 패밀리였습니다. 예, 뭐 그렇죠. 예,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테슬라와의, 예, 그렇죠. 예, 3.8조에 대한 계약 체결을 하면서 아주 잘 상승을 해주는데, 뭐 재료는 여러분들이 잘 압니다. 하지만은 예, 우리는 차트상의 이유를 두고 매매하는데, 이거 우리가 매매했죠. 근데 이거 정말로 우리가 매매한지 안 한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제가 예, 텔레그램 매매 이력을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그렇죠. 예, 오늘은 여러분들 그렇죠, 두 가지였습니다. 2차전지는 돌파 매매를 하든지 아니면 우리가 잡고 버티던 자리에서 수익 매매를 하든지. 여러분들 이거 새로닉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 왼쪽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았죠. 그리고 얘가 여기서 돌파하는데 시원하게 돌파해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매물대, 이 왼쪽에 있는 양봉의 윗꼬리를 지지하고 전일의 고점을 돌파하는 걸 보면서 우리가 매매를 했어요, 여러분들. 결과론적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는 게 목적이었죠. 그래서 아주 잘 먹었는데, 이렇게 전일 고점의 돌파 매매가 이것 말고도 등락률 상위를 보면 굉장히 많습니다. 예, 한번 참고하셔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 장황하게 설명했죠. 예, 수익 매매를 해도 된다고요. 그렇죠? 이 22만 9천원의 기준으로요. 왜 그렇느냐? 얘는 여러분들 철저하게 여러분들 하행보 차트에서 차트의 추세를 바꾸잖아요. 그러면 신고가를 갑니다. 이때가 그랬죠. 하행보 차트에서 상승의 추세로 바꾸니까 신고가를 갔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행보 차트에서 상승의 추세로 바꾸니까 여기를 넘어서 신고가를 갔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 왼쪽에 있는 매물대를 지지하고 차트가 상승세로 보이면서 우리가 21선과 여기 왼쪽에 있는 매물대가 맞물리는 부분에서 우리가 그렇죠, 수익 매매를 했던 겁니다. 예, 이런 거는 수익 매매 아니면은 절대로 못 먹죠, 여러분들. 예, 절대로 못 먹고 아주 큰 수익을 우리에게 줬습니다. 거의 25% 수익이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새로닉스와 똑같은 전일의 고점 돌파 매매였습니다. 분봉상으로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40,400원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0,400원에 뭐가 있는지. 그렇죠? 전일의 고점이 있죠? 여기를 돌파할 때 잡아가지고 큰 상승을 먹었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것도 단타 매매로 거의 8% 가까운 수익을 냈고요. 자, 코스모 신소재는 여러분들 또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엘앤에프랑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하행보 차트에서 상승 추세로 바꾸면서 왼쪽에 있는 매물대랑 맞물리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71,000원을 기준으로 이거 들고 가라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잘 가져왔죠. 이 코스모 패밀리는 조금 더 가줄 수 있는 위치는 되었습니다만은, 그렇죠. 앞으로 뭐 지지하는 형태를 보고 조금 판단을 하거나 아니면은 다시 한 번 더 여기를 돌파할 때 매매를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아침에 에코프로보다 좋았던 게 있다고 했죠, 여러분들. 에코프로보다 좋았던 게 있는데 이건 내일도 올라가는지 보셔야 돼요. 미래나노텍입니다. 이 미래나노텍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쪽에 있는 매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받았죠. 그럼 여기를 돌파할 때 딱 매매하면 되죠. 그렇죠? 어떻게 됐나요? 상승을 잘해줬는데 얘가 상승이 조금 더딘 것 같죠, 여러분들. 상승이 조금 부족한 것 같죠? 그러면 이 종목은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이 종목을 단기적으로 더 보고 싶다, 아니면 내일 매매 타점을 보고 싶다, 그럼 여기 양봉을 깨지 않는 한에서 다시 한 번 더 돌파를 간지를 본 겁니다. 왜냐하면 내려오면서 여기까지 고점에 있는 매물까지 다 받아뒀기 때문에 잘하면 이거 고점 돌파를 갈 수도 있는 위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그렇죠. 앞으로 한 번 더 봐야 되는 자리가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또 나노신소재도 매매를 했습니다만은 결과론적으로 코스모화학과 엘앤에프 패밀리가 이 2차전지의 주도주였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고점을 돌파하더라도 덜 갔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테마주를 매매할 때, 산업에 대한 테마든 뭐든 매매할 때 대장주를 골라서 매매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죠? 대장주가 될 놈, 가장 상승에 대한 기대 폭이 큰 놈, 그런 것들을 매매를 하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하나하나 차트상의 자리를 공부를 한다면 여러분들도 그렇죠? 더 재미있게 수익을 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노림수도 잘 통했고 이유도 미리 다 설명드렸고 아주 또 기분 좋은 날입니다. 자, 아무튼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따가 또 시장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